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킹스데일CC에 나왔습니다. 킹스데일CC 힐코스 라운딩을 진행해 볼 텐데요. 오늘 함께하는 동반 플레이어 라운딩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등산파크TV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320m 우측 도로의 거리.
네.
저 벙커 보고 치면 되나요?
벙커 우측 보고 치시면 돼요.
우측?
네. 벙커가 210m 치시면
아, 우측에 빨간 깃대 있네.
네네.
본대로 근데 쳐야 되는데.
네.
Good shot! 오, 살아있네. <laughs> Nice shot. Good shot. 오, 실력이 더 늘은 것 같아? 이야.
Good shot!
Good shot.
아, 더 돌렸어야 되네.
145m second shot. Good shot. Nice. 오, on green, on green. Nice shot. 이야. 140m second shot. Good shot.
아, 이게 너무 왼쪽이다.
약간 왼쪽이네. Nice. 그린 근처에 잘 갔네. 100m 벙커샷. Nice 탈출. 그린 거의 다 갔네. 30m 어프로치 샷.
짧어?
짧아, 짧아. 어이, 바운드가 그렇게 맞아. <laughs> 불행이다, 불행.
Nice 퍼팅.
약해, 약해, 약해. 아, 좀 추웠어, 지금.
Good shot.
괜찮아?
Good shot.
Good shot.
자, 쭉. Good shot.
Good shot.
Nice. 오!
어이, 거리가 많이 늘었어.
오늘 되는데.
<laughs> Second shot. 그린까지 200m. 온그린 도전. Good shot.
생겼네. 아.
Nice. 그린.
말 좋은 데 봤어.
Good shot.
Nice.
Nice on.
Nice.
이야, 그린에 잘 올렸네. 30m 세 번째 샷. Nice. Nice. 아이, 잘 갔어. 잘 붙였어, 잘 붙였어. 버디 퍼팅.
아, 야.
왼쪽 더 봤어야 돼. 아까 마크 안 하고 왼쪽으로 봤어야 돼. 버디 퍼팅.
많이 태워야 된다 이거지.
라이 신중하게 보고.
Nice.
아, 아깝다. Nice 파. 파.
여기 350m 우측도 모래 계시고요.
아니, 누나 가서 나 두 번
여기 보고 치시면 제일 좋으세요. 여기 저기 모래 한번 보고 치시면 질러 가시기에 좋아요. 안전하게는 IP 보셔도 되고요.
아, 저 벙커를 넘기라고요?
네네.
벙커 넘어가는 게 캐리를 아, 그럼 치면 되겠다.
170이요. Good shot.
Good shot. 벙커 질러서 최단 거리로 가버리네. Nice shot. Good shot. 이야, 쭉쭉 잘 붙는다. 60m second shot. Good shot. 저 오른쪽이다.
아,
아, 약간 오른쪽. 그린 못 올라갔네.
aiming 진짜 이렇게 어려워.
아, aiming은 잘 했는데 왜 오른쪽으로 왜 흘러버리는 거야?
아, 그래요? 좀 열렸네.
예?
클럽이 열렸다는 얘기네.
클럽이 열렸어?
예.
버디 퍼팅, long putt.
마지막인데.
Nice 퍼팅.
하는 같은데 무슨 복이에요?
파래.
카레.
네.
파쓰리.
난 더블인데.
160m인데요.
160?
핀이 제일 어려운 핀에 가박아 놨네요. 그냥 가운데 보고 치세요.
어떻게 있어?
지금 몇 메다 보고 치는 거죠?
너무 어렵게.
160.
160m입니다.
160m?
네.
Good shot!
Good shot.
오, 들어가다!
좋네.
아, 말렸네.
아, 너무 꺾였네.
야라, 야라.
Good shot.
아니야, 아니야.
안전하게 쳤네.
힘 빼고.
Good shot.
밀어.
따라와.
잘못했어, 잘못했어.
Nice.
오케이, nice.
그린에 잘 올라갔어.
반 넘어 있어요.
35m.
반 넘어.
어프로치 샷. Good shot. 잘 붙였네.
약해, 약해, 오케이.
보기. 이야.
거기 보고 치시면 돼요. 네, 그린 앞에 하트 벙커 보고 치세요. 핀 보시면 돼요. 홀 자체는 이제 조금 당겨져요. Blue tee라서.
저 오른쪽에 하트방 가보라고요?
네, 여기 blue tee는 좀 당겨질 수가 있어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약간 좀 덜 맞았는데.
Good shot.
그렇지. 어이, 좋아. 넘어갔어.
Good shot. 잘 쳤어. Nice. 이야. 핀에 붙였을 것 같다. 버디 찬스. 110m.
아, 이 오른쪽으로 갔네.
Nice. 저 오른쪽이긴 해도 그린 올라갔네.
힘, 힘, 힘.
버디 찬스를 놓쳤어. 자, 김프로 버디 퍼팅.
똑바로 하게요.
이걸 하지 안 돼요. 그래서.
Long putt. 잘 태웠다.
Nice par, nice par.
Nice par. 버디 퍼팅. 타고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쓰면 안 돼. <laughs>
6번 홀입니다.
6번 홀 95m.
네. 95m에 맞바람.
95m. 맞바람.
Good shot!
Nice.
아, 괜찮아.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오, nice on.
Nice.
Good shot, 짧네요.
Good shot.
내려오고 있어요. 좋은데. Nice on.
Nice.
짧은 거 아니야?
버디 찬스.
자, 세 명이 버디 찬스. 버디 퍼팅. Nice 버디 들어온다. 자, 버디 성공해봐.
Nice. Nice.
이야, 약간 빗나가네.
저기 먼 벙커 보고 치시.
325m.
네, 오르막이고 핸디 1번이고 저기 멀리 보이시는 벙커 가운데 보고 치시면 되세요. 오른쪽 오비.
이야, 얘가 핸디 1번이에요?
네, 핸디 1번입니다. 자, 이거 드로우 걸렸네요.
Good shot. Draw 걸렸네. Good shot.
이거 좀 드로우 걸렸네요. 이건 괜찮아요.
Nice. Good shot.
자,
티샷이 언덕으로 와가지고 second shot은 그 언덕에 있는 trouble shot. Nice. 60m 세 번째 샷. Good shot. 잘 쳤는데 왼쪽이네. Nice approach. Good shot.
330m짜리고요. 좌우 오비시고요. 저기 그린 좌측에 라이트 저기 보시는 곳 보고 치시면 되세요.
예. 예, 얘 8번 홀이죠?
8번 홀입니다.
Good shot. 이야, 멋지게 맞았네. Good shot. Nice. Good shot. Nice. 오, 버디 찬스. 깃발 붙었어. 버디 찬스. 70m second shot.
Good shot.
Good shot.
약간 우측이네. 약간 좌측 갔으면 좋았겠다.
아, 거리 잘 맞췄는데 약간 오른쪽.
열려. 아.
버디 퍼팅.
마지막은 바뀌어요, 이거.
Nice 버디. 오, 축하해. 버디 퍼팅. 신중하게 라인을 보고 있는 황프로.
약간 슬라이스 홀이고요. 460m인데 네, 빨간 깃발 보고 치시면 돼요. 좌우 오비.
Good shot. Nice.
좋아. 너무 좋아.
이야, 전반 힐코스 마지막 홀.
콜.
멋지게 드라이브 날렸네. 힐코스 마지막 홀. Good shot. 멋지다. 잘 쳤어.
어우, 샷.
Good shot. 확실하게 뭔가를 보여주네.
그래서 뭐 저 정도면 그냥 뭐.
Nice 티샷. Second shot. Good shot. 이야, 뭐 그린까지 올리려고 그랬나봐? 그린까지 올리는 거야?
몇 미터예요? 220?
230, 230 올라가겠네?
5번 아니에요, 5번. 5번 우드라?
230m second shot. Good shot.
아, 뭘 뒤로 늘어났어.
잘 갔어.
어프로치가
Nice. 90m 세 번째 샷. Good shot. Nice. 50m 세 번째 샷. 홀에 붙여. 김프로 홀에 붙였어. Good shot. 잘 띄웠는데 조금 못 미쳤네. 아쉬워. 네 번째 샷. 어프로치. Nice 어프로치. 야야야, 들어간다. 잘 쳤어. 홀에 붙였어. 버디 퍼팅. 아,
세다, 세다.
너무 왼쪽으로 봤어? 파 퍼팅. Nice 파. 아, 버디가 보기 돼버렸어. 킹스데일CC 힐코스 라운딩을 마쳤습니다. 라운딩 진행하는 동안 어려움은 많았지만 동반자들과 함께하는 라운딩은 즐거웠습니다. 코스도 좀 어려웠고 그린도 쉽지 않은 그린이었네요. 즐겁게 라운딩 해주신 동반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등산파크TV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킹스데일CC 레이크 코스에서 뵙겠습니다.